음. 음. 나왔다! 빰빰빰빰빠밤 빰빠밤. 지마 반갑습니다. 오늘은 핼러윈 특집 짐꾼의 반창고 탐방이 되겠습니다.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반창고의 모습을 보여드리는데요. 오늘은 핼러윈 특집으로 이렇게 스톰트루퍼 복장을 하고 바로 이 반창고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오징어 게임이 굉장히 핫한데 오징어 게임 이 코스튬을 못 구해가지고 그냥 전통적인 스톰트루퍼 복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반창고는 일 층하고 이 층이 있는데요. 일 층부터 먼저 같이 볼게요. 일 층 처음에 딱 들어오면은 가장 먼저 우리를 반겨주는 퍼스트 건담 세트가 되겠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까지 패미콤 건담이라든지 뭐 나무로 나무 컨셉, 그리고 뭐 컵누들 그런 각종 한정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일 점 오 시리즈, 이 점 영 시리즈의 리얼 건담이나 프로토타입, 그리고 삼 점 영 건담, 그의 다양한 컨셉의 이 건담들을 설치를 해놨어요. 위에 보시게 되면 건담 말고도요, 뭐 용자물이라든지 뭐 조이드, 그 외 각종 로봇들을 이렇게 짬뽕을 시켜놨는데요. 원래는 이제 건담만 놔두다가 놔둘 자리가 없어가지고 건담의 영역까지 침범을 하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왔을 때 정말 이 부분, 건담 있는 부분을 많이 좋아하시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섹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옆에 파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좋아했었던 또 아메리칸 다크 히어로 스폰들을 쫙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 스폰하면 뭐니 뭐니 해도 이 빨간 망토가 특징인데요. 정말 멋있죠. 그로테, 그로테스크 하면서도요, 굉장히 역동적인 포즈가 잘 어울려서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은근히 잘 어울립니다. 자, 여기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빨간 망토에 스폰하고 비슷한 색상의 슈퍼로봇이 하나 숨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잘 찾아보시면은 마징카이저가 저렇게 숨어 있습니다. 이 마징카이저가 <laughs> 빨간 망토에다가 약간 스폰 같은 검은색인데 이 사람들이 딱 찾으라고 하면은 순간 바로는 못 찾으시더라고요. 아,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위에까지도 이렇게 쫙 스폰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평상시에 작업을 하는 책상인데요. 여기는 굉장히 두서가 없습니다. 뭐 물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작업. 이제 깨끗하게 치우는 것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했고요. 절대로 치우기 귀찮아서가 아니에요.
자, 이쪽은 이제 요즘 제가 좋아하는 것들, 이 슈퍼로봇 중에서도 특히 초합금에 관련된 뭐 씨씨에스라든지 이 센티넬, 그리고 포즈 플러스 같이 요즘 핫한 그런 로봇들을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쓰리제로, 그 다음에 트랜스포머 시리즈, 그 다음에 센티넬 제네식, 씨씨에스의 그렌라간, 자, 그리고 씨씨에스 토이즈의 마징가 제로, 그의 게타, 그리고 앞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굉장히 좋아했었던 모스피다 시리즈의 레기오스 조립품. 그러니까 제가 추억이 있었고 그런 제품들 위주로 이렇게 딱 설치를 했고요. 뭐 간간히 가디안이라든지 발키리들도 보입니다. 자, 똑같이 제가 좋아했던 로봇들의 고전들, 자, 고전과 신구의 조화를 컨셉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요. 아, 굉장히 제가 만족도가 높고 좋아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원래 이 자리에 이제 스톰트루퍼 헬멧이 있는 거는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요. 뭐 위에도 다양한 제품들 놔뒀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처음에 오프닝 인사를 할 때 제 뒷 배경이 보이는 바로 이 로봇들이 되겠는데요. 주로 슈퍼 로봇과 건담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슈퍼 로봇들하고 건담들이 많이 있는데, 원래는 슈퍼 로봇은 슈퍼 로봇, 건담은 건담끼리 놔뒀는데, 아, 그러면 너무 좀 일률적인 것 같아가지고 자연스럽게 이것저것 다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파일럿들, 옛날엔 몰랐는데 같은 그 건담에 피규어 파일럿을 같이 놔두니까 어, 그 느낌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즘 구하기 어려운 이제 메가하우스의 뭐 샤아라든지 뭐 아무로레이 한한칸들도 있는데 그건 이제 꺼내지 못했고, 이런 식으로 그 모비슈트에 맞는 이 파일럿들을 세워놓는 것도 전시 효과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역시 배경이 항상 등장하는 초거대 맥스팩토리 일 대 이십 발키리인데요. 아, 진짜 볼 때마다 굉장히 뿌듯합니다. 굉장히 이쁘죠? 요즘 핫한 디엑스 초합금 발키리도 멋있지만 역시 크기나 이 등치로는 이 맥스팩토리 발키리가 정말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멋있죠? 자, 그리고 옆에 보시게 되면은 일 대 육십 피지 사이즈의 사자비가 되겠는데요. 자, 이 제품 매스 메탈 스트럭처 사자비가 나오기 전까지는 역시 아직까지는 사자비 끝판왕이라고 생각하는 레진 제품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이 무광의 빨간색 자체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뭐 이제 그 옆에는 이렇게 초록색 레기오스도 있고요. 이제 텔레비전도 있는데 텔레비전 요즘 볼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헤비메탈 네, 두 명작 마징가 제트와 마징가 제로가 이렇게 잘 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빈 배경지와 책장이 있는데요. 사실 이곳이 옛날에는 제가 여기서 장난감 프라모델을 조립한다든지 작업을 하는 작업대인데 요즘은 거의 촬영을 하는 촬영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촬영, 이런 핸드폰을 잡아주는 스탠드라든지 그런 스탠드형 큰 이 스탠드, 이게 조명 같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층 첫 번째 사무실, 이제 제가 촬영하는 곳을 봤고요. 이제 두 번째 제 추억의 방 하나가 더 있거든요. 거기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이 유격대, 지아이 평화를 지키는 우리의 유격대, 뭐 같은 그런 노래가 있었고요. 지하이 유격대, 코브라 제국군, 그 다음에 제국군하고 지하이 유격대 짬뽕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죠. 그리고 반대쪽을 보시게 되면요, 철기교 시리즈의 트랜스포머들을 전부 모아놨습니다. 굉장히 멋있죠. 저 뒤에 보시면은 포즈 플러스 가오가이거도 볼 수가 있고요. 아쉽게도 여기 지금 조명이 나가는데 조명은 나중에 꼭 설치를 할게요. 자, 밑에 보시게 되면은 스타워즈 큐브릭 시리즈 볼 수가 있고요. 다시 또 그 밑에 보시면 다시 제가 좋아하는 발키리 시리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발키리들이 많죠. 하세가와 야마토, 그리고 에볼루션 토이부터 조립식까지 굉장히 다양한 발키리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데도 정말 뿌듯합니다. 그리고 이제 위쪽에는 다양한 박스들 있고요. 자, 이쪽은 이제 한국의 슈퍼로봇들, 스페이스 건담 V부터 시작해서 총동브이, 태권브이, 슈퍼 태권브이, 펄서 태권브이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쫙 떼어놓으니까 굉장히 멋있죠. 가동용 피규어보다는 대부분 레진 스태츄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밑에도 스타워즈 관련 레플리카, 그 다음에 우레메 시리즈, 그 다음에 스타워즈 vehicle, 스톰트루퍼 같은 저, 저, 저 <laughs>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로고 때문에 많이 가려지긴 했지만 하여튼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었던 아카데미 과학의 다양한 건프라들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 되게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추억의 방은 이 정도로 제가 설치를 해놨는데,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이 층으로 같이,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창고 탐험 제이 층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이제 새 제품들이 있는데요. 주로 전대물 위주로 놔뒀습니다. 전대물도 아시죠? 우리나라 정발된 거, 그리고 정발되지 않은 것들, 다양한 제품들 이렇게 놔뒀는데요.
뭐 한 번이라도 오신 분들이나 이제 많은 예전 영상을 통해서 알겠지만 변한 게 없어요, 이 부분은. 바로 다음 칸으로 보게 되면은 뭐 메탈릭 자동차들, 오토아트, 오토나인, 오토아트죠, 오토아트, 오토나인이 아니라 이런 다양한 오토아트 시리즈의 자동차들을 볼 수가 있고요. 밑에는 어, 제가 좋아하는 레기오스 신세계 합금, 자, 밑에는 배트맨 다이캐스트, 모스피다, 또 밑에도 모스피다라든지 전대물, 그 밑에는 이제 요즘 나온 이제 중국판 짝퉁 트랜스포머인데요. 얘네들도 구하기 요즘은 힘들더라고요. 되게 힘들게 구했습니다. 완구거리 가고 문방구 같은 데 가가지고 보이는 대로 산 건데, 뭐 그 중에서 하나를 딱 보여드리자면은 짜잔! 어떤 거는 변신을 진짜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퀄리티 있어가지고 제가 놀랐었던 그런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 디씨 계열의 슈퍼히어로들이 되겠는데요. 주로 배트맨하고 슈퍼맨의 애니메이션 컬러들이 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천천히 내려보시면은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의 그런 슈퍼맨, 배트맨, 그 다음에 플래시, 원더우먼 등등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슈퍼히어로 미국 전통물들의 특징은 정말 저 예쁜 박스 아트라든지 박스의 색깔, 그런 색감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빨강, 파랑, 노랑, 초록, 파랑 다 끝내주지 않나요? 저는 배트맨이 완전 검은색으로 점칠되어 있는 것보다 이렇게 파란색이라든지 다양한 밝은 색으로 되어 있는 게 훨씬 더 색감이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무비 캐릭터들인데요. 스파이더맨 시리즈도 있고 반지의 제왕 시리즈도 있고 매트릭스도 있습니다. 에이리언도 있고, 아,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에이리언 스태츄, 아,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파워로도, 에이리언 뭐 거의 끝, 끝판왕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짜잔, 스타워즈, 아 스타워즈래. <laughs> 스파이더맨 스로 시작하니까 제가 좀 깜빡했고요. 스파이더맨 시리즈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스타워즈 시리즈예요. 제가 지금 말을 지금 살짝 헛나왔는데, 자, 이렇게 그냥 한 바퀴 돌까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스타워즈 시리즈 사이드쇼의 프리미엄 포맷, 마스터 레플리카, 그 다음에 포스터, 그리고 이쪽 보게 되면은 아, 이거는 제가 좀 좋아하는 영실업 버전입니다. 저렇게 스티커로 한글로 스타워즈라고 써있는 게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리고 그 한글판 피규어 카드 밑에 보시게 되면은 스타 데스트로이어 삼각형 비행기가 아주 멋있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를 돌아보시면요.
자, 스타워즈 각종 스태츄라든지 피규어들을 이렇게 쫙 전시를 해놨어요. 위층은 하스브로의 삼 점 칠오 스타일들을 쫙 전시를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층 같은 경우에는 스태츄라든지 각종 버스트 같이 굉장히 무겁고 단단한 애들, 디오라마 스타일들을 쫙 전시를 해놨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저와 똑같은 제국군들. 왜 여기도 carded 피규어라고 해서 이렇게 삼 점 칠오라든지 다양한 이렇게 미개봉품들을 전시를 해놨고요. 이쪽 섹션을 지나가게 되면은 이제 바로 고전프라 파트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제가 요즘 고전프라들 <laughs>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패키징을 하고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프로마시스, 주엘, 아이디어 과학, 뭐 가리안 등등등 다 이런 식으로 다 패키징을 하고 있습니다. 패키징을 해가지고 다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고전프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대로 한번 다시 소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제가 좋아하는 고전 다이아클론 시리즈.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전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이아클론으로 채워진 그런 장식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은 역시 추억의 아카데미 과학 시리즈, 건담, 그 다음에 백인대장, 다양한 건담 시리즈, 그거 말고도 헤라클레스, 철가면 로보트, 이건 뭘까요? 독수리 오형제, 가리안, 그 다음에 바이팜, 비팜 등등등 우리 어렸을 때 국민학교 시절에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그런 프라들을 다 이렇게 모아놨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계속 이렇게 요즘 패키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비어있지만은 다 전체적으로 계속 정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각종 완구들 쫙 널어 놓았는데요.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이쁘죠. 한두 개가 있으면 되게 유치하지만 이런 고전들 같은 경우 이렇게 쫙 모았으면 알록달록하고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최고입니다. 자, 그리고 뒤를 돌아서 이렇게 딱 보시게 되면요, 이런 고전들하고 <laughs> 이런 것들을 그냥 마구잡이로 막 짬뽕으로 섞어놨어요. 정리가 되는 대로 좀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있는 그대로 날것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백 원짜리 프라들, 아톰 시리즈도 있고요. 위에는 완구 시리즈도 있어요. 자, 완구 시리즈는 이쪽 벽으로 넘어가면서 다 완구 시리즈입니다. 천천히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다양한 완구들이 있어요. 우리나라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일본 거, 한국 거 다양하게 있습니다. 글씨는 다 한국 거지만 이 안에 있는 내용물들은 대체로 일본 거겠죠. <laughs> 이런 게 있었어 싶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제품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앵글장으로 짜가지고 옛날에 이 추억의 문방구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만들려고 이렇게 앵글장으로 짜놓은 거예요. 앵글장이 있으면 뭔가 좀 가슴이 두근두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종 프라모델들을 이런 식으로 앵글장으로 짜놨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고전부터 시작해서 건프라 시리즈를 다 이쪽으로 놔뒀어요. 건프라 시리즈는 저 끝까지 있는데요. 주로 저는 우주세기 시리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우주세기의 건담이나 짐, 그런 리얼 계열들로 많이 섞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돌아서서 보시게 되면은 이쪽 왼쪽은 고전 합금들, 그 다음에 고전 제품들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놨고요. 가운데 부분도 마찬가지로 고전 합금하고 고전 전시 여러가지 제품들을 이렇게 잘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요, 이쪽은 주로 마크로스, 리얼 계열 마크로스 시리즈를 쫙 해놨는데요. 마크로스만 있는 게 아니라 건담 계열들도 좀 많이 있고요. 그의 완성품들 이런 식으로 잘, 잘 꽂아놨죠. <laughs> 이쪽으로 한번 와볼래요? 이쪽은 최근에 나온 철기강, 철기교 시리즈라든지 센티넬 시리즈, 쓰리제로 그런 제품들을 모아놨습니다. 요즘 핫한 철기강이나 이 쓰리제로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모으는 맛이 느껴지는 그런 시리즈입니다. 자, 이쪽으로 돌아와가지고 이쪽으로 가기 전에, 아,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쪽은 이제 아까 보았던 스타워즈의 반대쪽 면이 되겠고요. 자, 이쪽은 이제 마블의 슈퍼히어로, 엑스맨이라든지 어벤져스, 그 외 여러가지 뭐 헬보이, 그리고 이제 어벤져스 다양한 제품들 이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무비 버전만 있는 게 아니에요. 딱 보시게 되면은 애니메이션 칼라도 은근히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미국 히어로들은 애니메이션 칼라도 훨씬 더 좋아합니다. 이런 애들 깡통 같지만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는 이제 뭐 가-, 다양한 캐릭터들이에요. 다양한 캐릭터들인데 맥팔레인의 드래곤 시리즈. 자, 그리고 한번 한국의 터줏대감 태권브이 시리즈들만 모아놨습니다. 하나의 섹터를 태권브이로 다 뭉쳐놨고요. 요즘 거부터 옛날 거까지 다양하게 놔둬봤어요. 나름 만족도가 좋은 그런 장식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로 한번 오시면 여기는 크리스마스의 악몽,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의 캐릭터들 이렇게 모아놨는데요. 역시 크리스마스의 악몽 캐릭터들도 정말 끝내줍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한번 보실래요? 이쪽 보시면은 여기서 이 디즈니 시리즈들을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어요. 아, 근데 너무 색감이 알록달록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역시 일본 캐릭터들도 멋있지만 이 미국 캐릭터들은 뭔가 서정적이고 이렇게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미키랑 공주 시리즈들은 아, 볼 때마다 정말 예쁘다는 걸 느끼고요. 알록달록한 만큼 한두 마리가 있을 땐 모르지만 이렇게 떼로 있을 때 극강의 귀여움을 발휘를 합니다. 디즈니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키 계열들도 많지만, 자, 밑에 보시게 되면은 큐포스켓 시리즈라고 해서 눈이 굉장히 크고 귀여운 마루 인형 같은 이런 이 큐포스켓 공주 시리즈들도 이렇게 모아놨는데요. 역시 이렇게 떼로 있으니까 아주 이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공주들의 왕국 끝내주죠. 겐지 타이거 큰 거, 아, 이거는 언제 리뷰하지? 이렇게 판매하는 것처럼 해놨는데 뭐, 뭐 그러진 않고요. 이쁜 거 많이 있어요. 자, 이쪽을 들어오시게 되면은 지금 잘 보이실란가? 초합금혼, 반다이의 초합금혼 시리즈하고 각종 초합금 로봇들 굉장히 많아요. 이쪽은 발키리, 마크로스 시리즈고요. 초합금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렇게 슈퍼로봇 계열하고요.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마크로스라든지 장갑기병 보톰스 같은 이런 리얼 계열 로봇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전함 같은 것도 몇몇 있고요. 아, 역시 볼 때마다 이 마크로스 시리즈도 너무 좋아요. 지금은 이걸 다 꺼내놓을 수가 없겠지만 정말 박물관이라든지 이런 거 차려가지고 한번 이런 걸 예쁘게 전시하면 좋겠다라는 생각 맨날 하거든요. 그 꿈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아이디 짐. 한번 지금 저랑 다 같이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아, 재미없었다고? <laughs> 왜 재미없어? 재밌잖아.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한번 창고를 천천히 보여드렸는데요. 뭐, 아, 사실 이렇게 박스에서 꺼내지 못한 것들도 있지만 그래도 되도록이면 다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 아직 리뷰 못한 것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리뷰를 통해서 제가 선을 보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창고 한번 또 기회가 되면은 이 창고에 있는 제품들을 이렇게 꺼내면서 하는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는데, 혹시 이렇게 제가 다니면서 어, 거기서 스톱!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의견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번 그것도 컨텐츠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간만에 이렇게 이 할로윈 특집이라고 <laughs> 스톰트루퍼 옷을 입고 돌아봤는데, 아, 진짜 힘드네요. 이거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보람있고 되게 재밌었습니다.
다음 사 주년차에도 이렇게 스톰 옷을 입고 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면서 한번 이 반창고 탐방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